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헤로드 헤로드 왕이 듣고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도다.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일어나느니라. 아멘. 이 사람은 누구나 자기 이름에 대해 애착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이름을 내는데 이 비상한 관심을 가지고 또 어떻게 해서든지 이름을 내고 후세에 남기려고 애를 씁니다. 미국에서 구두쇠로 이름난 흥행사 바이넘이라는 사람은 자기 이름을 이어줄 자식이 없음을 늘 한탄해 오다가 이 다른 일에 돈을 쓰는 것은 즐겁을 하면서도 이 손자인 시일레이에게 바이넘의 이름을 이어받는다면 이만 오천 불을 내겠노라고 이 제안했다고 합니다. 또 지금으로부터 이백 년 전에는 이 돈 많은 사람들이 흔히 책을 쓴 저자에게 돈을 주면서 본서를 모모씨에게 바친다고 하는 자기 명의로 된 헌사를 책에 써놓도록 하는 것이 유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도서관이나 이 박물관의 호화로운 소장품 속에 자기들의 이름을 넣어 기증한 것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심지어 교회의 스테인글래스 창문에 기증한 자기 이름을 박아넣은 사람들도 적지 않다고 합니다. 어, 지금도 형태만 달라졌을 뿐 사람들은 자기 이름 내기에 열을 올립니다. 이것을 고상한 말로 바꾸면 명예인데, 그러나 여러분, 진정한 명예란 무엇일까요? 이 성도가 명예를 말할 때 몇 가지 짚어볼 내용이 있습니다. 먼저는 우리의 인생의 길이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화무십일홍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열흘 붉은 꽃이 없다라는 말입니다. 어, 굳이 이 말을 쓰지 않아도 인생이란 길이가 그리 길지 않습니다. 눈 깜빡하면 십 년이 후딱후딱 지나가 버리고 맙니다. 그러노라면 언 백발이 찾아오고 인생의 마지막 날을 맞게 됩니다. 그런 다음 죽음의 선을 넘어서면 다시는 이 세상으로 돌아올 수가 없습니다. 일생을 통해 내 이름을 높이 휘날렸다고 하십시다. 그래야 칠십 년이나 팔십 년일 뿐입니다. 아주 훌륭한 이름을 남겼다고 합시다. 그래서 후세들이 내 이름을 길이 기억하고 화제로 올린다고 하십시다. 그럴지라도 내가 죽은 후에 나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어, 그렇다고 아무렇게나 인생을 살라는 말은 아닙니다. 할 수 있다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훌륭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내 이름이 나든 나지 않든 다른 이들을 유익하게 하는 삶을 사는데 목적을 두어야지 내 이름을 내는데 목적을 두고 살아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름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 이름 속에 담겨져 있는 내 삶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름을 어디에 남겨야 하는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이 땅에 이름을 남겨봐야 내가 칭송을 들을 수 있는 기간은 겨우 칠십, 팔십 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것도 내가 잘하고 이름을 내기까지의 기간을 빼면 길어야 사오십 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가 죽은 뒤 사람들이 아무리 내 이름을 불러주어도 죽은 나와는 실상 아무런 상관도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름을 영원한 시간에 남겨야 합니다. 우리가 길이 살 하나님의 나라에 남겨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보다 하나님께 기억하시고 알아주시고 인정해 주시는 그런 이름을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곳에 남겨진 이름이 진짜입니다. 영원히 이어지는 시간 속에서 불려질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절대로 사라지지 않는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는 아름다운 이름이 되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내 이름을 예수 안에 묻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십사 절에 있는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이 구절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사람들 가운데 본격적으로 알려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무엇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는 말입니까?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고 전파하고 또 많은 귀신들을 쫓아내고 많은 병인들을 기름을 발라 고쳐주었더니 예수님의 이름이 천하에 드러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일은 누가 했습니까? 제자들이 했습니다. 그럼 누구의 이름이 드러나야 합니까? 제자들이 했으니 제자들의 이름이 드러나야 합니다. 근데 성경은 누구의 이름이 드러났다고 말씀합니까? 오히려 예수님의 이름만 천하에 드러나기 시작했다라고 증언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물론 제자들의 스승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제자들이 기적을 연출했어도 그 공이 예수님께 돌아갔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는 복음을 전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치는 제자들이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지 않고 오직 예수의 이름만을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이런 삶이 진짜 배기입니다. 정말 훌륭한 일을 하고도 이름을 날 만한 일을 하고도 오직 예수의 이름만을 나타내는 삶이 진짜입니다. 이렇게 땅에서는 예수의 이름만 나타나고 자신의 이름을 감추면 장차 하나님의 나라에서 자기 이름이 영원히 아름답게 빛나게 될 겁니다. 여러분, 손해보는 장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땅 이름을 남기려고 오히려 예수의 이름을 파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직 진실하게 예수의 이름에 나를 감추고 예수의 영광을 위해 한 인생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절대로 후회하지 않게 될 겁니다. 이것을 기쁨으로 알고 사는 사람은 진정한 행복을 알게 될 겁니다. 우리 모두 꼭 이렇게 살아. 내 영광을 감추고 예수의 영광만을 드러내며 평생 살아.
예수 안에서 내 이름이 빛나는 것을 보게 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